반갑습니다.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 목사님과 함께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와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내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은 열왕기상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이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할 거예요. 목사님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어 적에게 패한 후 주께 돌아와 주님을 찬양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 땅을 다시 찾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만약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죄를 지어 주님이 그 벌로 비를 내리지 않으실 때 그들이 이곳을 향해 기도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죄에서 돌아서면 주님은 하늘에서 그들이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올바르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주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주신 이 땅에 비를 내려 주십시오. 만약 이 땅에 가뭄이 들거나 백성들 사이에 무서운 전염병이 돌거나 병충해나 메뚜기 떼가 온갖 곡식을 갉아먹거나 주님의 백성이 적의 공격을 받게 되거나 그들에게 병이 생길 때 그들이 참 마음으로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느 누구든지 이 성전을 향해 팔을 벌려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만이 사람의 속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니 각 사람을 판단하시고 그들이 한 일대로 그들에게 갚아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의 백성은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늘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외국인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께서 행하신 큰 일에 대해 듣고 먼 땅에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온 땅의 백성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또한 제가 지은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이 있는 곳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나요? 목사님은 이 고백이 확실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하시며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는 사실이요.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기를 원치 않으시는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에게 위험한 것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셔요. 예를 들면 우리의 욕심을 위한 기도를 드려서 우리가 그것을 갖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것처럼 솔로몬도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혹시 우리가 죄를 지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를 받게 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즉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어달라고, 그 징계를 돌이켜달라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과연 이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 우리가 징계를 통하여 괴로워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셔요. 그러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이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하실 거예요.
심지어 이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루어지는 것만이 아니에요. 누구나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회개의 기도, 회복의 기도는 응답해 주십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하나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욕심을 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도 있는 그 위험한 기도만을 하나요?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것을 구하는 기도를 올리나요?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그 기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죄의 모습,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 했던 모습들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나의 욕심만을 구하며 기도했던 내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구하는 기도보다는 좋은 성적을 구하고 좋은 친구들과의 관계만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던 나의 마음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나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됩시다. 안녕!